안녕하세요. 꿈꾸는 편집장 박범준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백신 맞으셨나요? 어, 요즘 이제 그 백신 때문에 다양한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는데요. 저는 지난주에 일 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어, 모든 새로운 일에는 불안과 희망이 공존하기 마련이죠. 코로나 백신도 마찬가지인데요. 아마 뭐 어떤 부작용이 있다, 혹시 코로나 예방하려고 백신 맞았다가 내 건강을 해치는 건 아닌가 걱정하는 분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동안 정말 길고 긴 어려운 시절이 있었잖아요. 오죽하면 코로나 때문에 우울해진다는 코로나 블루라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이제 그러한 어려움이 이제는 좀 끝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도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불안과 희망이 어르신들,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좀 더 다르게 다가올 것 같은데요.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코로나 사회적 거리 두기에 따른 어려움이 젊은이들에 비해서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훨씬 더 심각합니다. 이런 거죠. 젊은 사람들은 디지털 문화에 익숙해져 있고요. 그 익숙해진 디지털 문화와 디바이스를 통해서 다양한 해소책들을 좀 만들었어요. 예를 들면 일단 온라인 쇼핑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술을 마시지만 친한 친구들끼리 화면으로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혼술을 즐기는 온라인 술자리도 생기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콘서트를 온라인으로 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해요. 꼭 그렇게까지 하지 않더라도 어, 줄어든 사회적 관계를 영상통화나 메신저나 디지털 방식으로 해소하거나, 아니면 오티티로 드라마나 영화를 좀 더 많이 보고 전자책을 읽고 혹은 책을 주문해서 읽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코로나로 줄어든 사회적 관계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 세대는 그런 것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관계는 대부분 직접 만나서 대면 접촉하는 관계입니다. 장을 보러 가서 단골 가게 주인이랑 수다를 떨고, 머리하러 미장원에 가서 거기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마을회관에 모여서 수다를 떨고 바둑을 두고, 이런 것들, 혹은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는 이런 문화 강좌를 들으면서, 이런 것들이 대부분 어르신들이 누리고 있는 문화생활이었거든요. 이것들이 코로나 사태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디지털로 대체하는 데에도 당연히 익숙하지 않으시죠. 주말에 한번 손주들 데리고 부모님 찾아가서 하루 시간을 보내는 게 자녀들 입장에서는 일주일에 있는 많은 활동 중에 칠분의 일일 수도 있지만 부모님에게는 일주일 내내 그것만 기다리는 전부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아마 코로나 백신을 통해서 이런 사태가 조금 해결되기를 바라는 부모님들의 희망은 남다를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부모님들의 일상은 코로나 이전에도 상당히 무료하고 외로웠을 겁니다. 티비 틀어놓고 라디오 틀어놓고 멍하니 하루 종일 보내는 시간이 많으셨겠지만 이 코로나라는 특별한 상황을 통해서 그런 어려움이 좀 더 극적으로 드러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코로나가 해소되더라도 매일 집에서 할 수 있는 건강하고 의미 있는 활동이 필요하다는 것이 이번 사태를 통해서 좀 더 드러난 것 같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과연 집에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회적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